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사 번의 그 핵심은 이겁니다. 자, 밑과 자, 로그 A에 B가 있어요. 자, 근데 얘를 밑하고 진수하고 자리를 바꾸고 싶어. 그러면 얘가 역수가 된다는 거잖아. 이렇게 B의 A분의 일. 뭐 증명은 그 개념 시간에도 했고 수업 시간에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 얘가 위아래가 바뀐다는 건데 얘를 어떨 때 써먹냐면 이런 거예요. 자, 직접 바꿔가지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로그 B, A의 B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로그 로그 A의 B가 삼이다 이렇게 할 때 로그 B의 A 위아래가 바뀌잖아. 그럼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역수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알겠죠? 요거를 더 많이 쓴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얘를 조금 잘 기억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로그를 계산을 하려면 밑이 통일이 돼야지 로그는 로그 값을 계산하잖아요. 로그는 뭐니까 지수의 또 다른 표현이다. 그지? 밑이 진수가 되기 위한 지수의 또 다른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하려면 로그를 어떤 로그를 계산을 하려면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어, 밑이 통일이 돼야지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얘도 로그 자, A 밑이 A고 얘는 B잖아. 그럼 얘 둘이가 계산이 안 돼. 그래서 여기 있는 X, 여기 있는 X가 있잖아. 그래서 얘를 밑으로 통일한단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얘 둘이가 자리가 바뀌어야 되는데 로그 X의 A는 얼마가 되냐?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로그 X의 B는 얼마가 되냐니까 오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네 둘이를 지금 보니까 에이비가 이렇게 곱해져 있잖아. 아, 근데 여기 에이비가 진수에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가만히 곱해 봅니다. 그래서 로그, 아, 더해 봅니다. 로그 A, X의 A 더하기 로그 X의 B가 되면 얘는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얘가 로그 A의, 아, 로그 X의 A와 B, 에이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얘가 계산을 하니까 얘는 얼마가 되노? 십분의 칠이 된다고. 그지? 자, 그렇다면 얘를 가지고 또 뭐하고 똑같냐면 이 위아래를 바꾸면 얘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로그 에이비의 x는 뭐가 된다? 칠분의 십. 이와 같이 쉽게 할 수가 있다. 로그를 하여튼 덧셈이나 뺄셈이나 계산을 하려면 밑이 통일이 돼야 되는 거는 로그 자체가 뭐기 때문에 지수의 표현이잖아. 어떤 밑과 진수 관계에서의 지수의 또 다른 표현이기 때문에 로그를 계산한다는 의미는 뭐를 한다는 의미하고 똑같아요. 지수를 계산한다는 의미하고 똑같은데 그러려면 밑이 통일이 돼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